천자문 자율학습 시간입니다. 하늘천부터 이기야 또는 어조사야까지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어는 한자는 필수, 천사, 천자문 이렇게 검색해보면 유튜브에서도 어, 시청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럼 지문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배부를 포, 배부를 포, 물릴어, 물릴어, 삶을팽, 삶을팽, 재상제, 재상제, 굶주릴 기, 굶주릴 기, 족할함, 족할함, 지게미조, 지게미조, 겨강, 겨강. 배부를 때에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그 맛을 모르고 반대로 배가 고플 때에는 겨와 재강, 찌개미라고 합니다. 에, 술 거르고 남은 찌꺼기를 지게미라고 합니다. 찌개미도 맛있게 되는 법, 맛있게 되는 것이다라는 내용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배부를 포, 물릴어, 삶을팽, 재상제, 굶주릴 기, 족할함, 지게미조, 겨강. 배부를 때에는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그 맛을 모르고 반대로 배가 고플 때에는 겨와 재강, 찌개미라고 합니다. 찌개미는 술을 거르고 남은 찌꺼기를 이야기합니다. 재강도 맛있게 되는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여덟 글자입니다. 그럼 어제 배운 내용을 복습해 보겠습니다. 가출구, 가출구, 반찬선, 반찬선, 저녁밥선, 저녁밥선, 밥반, 밥반, 맞을적, 맞을적, 입구, 입구, 채울충, 채울충, 창자장, 창자장. 반찬을 갖추고 밥을 먹으니 훌륭한 음식이 아니라도 입에 맞으면 배를 채운다는 내용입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한 번씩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오늘 한자 자율학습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